예, 안녕하십니까. 영스카티비의 영스카입니다. 예, 제가 지금 방송을 다시 켰어요. 예, 아주 멋져요. 뭐, 며칠 전에는 그 우리 구십칠 도씨 해물칼국수 <laughs> 저기 라이브 하다가, 아니, 그 녹화 뜬 거죠, 그때도. 하다가, 예, 카메라로, 카메라 플레이 버튼 안 하고 녹화 버튼 안 누르고 그냥 하고, 예. 지금, 아이고, 카메라 잠깐 흘렸어요. 예, 예, 지금, 어, 지금은 또, 예, 그, <laughs> 마이크 연결 안 하고, 아, 딱 했더니 소리가 안 들리는 거예요. 볼륨을 막 올렸다 내렸다 했는데도 안 돼, 안, 안 들리더라고요. 봤더니, 예, 설정 안 하고 그냥 방송하고, 예, 그래서 다시 찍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예, 오늘은, 자, 영종도에서 여름만 되면 온 가족, 아이들, 특히 아이들 뭐 초등, 중학교 정도면 아주 좋아할 것 같은데, 근데 사실 뭐, 뭘 잡는 거는 뭐 어른들 다 좋아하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어쨌든 연령층 관계없이 가족들이 오시면은 아주 좋아할 만한 영종도 내에서, 영종도 안에서, 예, 좋아할 만한 곳. 자, 그곳이, 자, 지금 안녕 내 사랑 모모님 블로그를 보고 있는데요. 자, 마시안 갯벌 체험장입니다. 자, 여기도 뭐 제목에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아이와 함께 조개 캐러 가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거 좋아해요. 이 조개 같은 거 캐잖아요. 얼마나 좋겠어요. 막 잡고, 예, 뭐 캐고, 예, 또 뭐 먹고, 예. 그래서 이제 그 마시안 갯벌 체험장을 이제 이용할 때 그 체험비라는 걸 내야 되고, 뭐 주차 정보, 그 다음에 여기 갯벌에 대한 정보도, 그러니까 제가 몇 군데 이렇게 봤는데 이분 글이 가장 좀, 예, 좀 잘 이렇게 안내가 돼 있는 것 같아요. 뭐 일단은, 예, 닉네임이 백하비님, 예, 모하비, 백하비, 예, 아무튼. 그래서 이제 여행 맛집, 이분 이제 블로그가 여행 맛집, 책, 육아, 엄마 생각, 아이 생각, 아, 이게 또 참, 이런 좋은 테마를 갖고 이렇게 글을 또 블로거 활동을 하-, 해주시는 분인 것 같고, 쿠팡 파트너스 활동으로, 어, 예, 뭐 수료도 뭐 받으시고, 그러니까 어떤 이제 제품 정보를 주시는 분이시네요. 예. 이분 글을 한번 쭉 한번 볼게요. 저희가 이제 영종도 이곳저곳을 이제 좀 안내를 많이 드리려고 하는데, 티비 영스카에서, 예, 그, 다녀오신 분들이 이쪽에 블로그 활동을 많이 해주세요. 근데 이게 저희가 사실 현장 나가서 이렇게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것보다는 이런 이제 블로거님들 소개도 좀 해드리고, 예, 이분들이 다녀오셨던 이제 이런 내용들을 한번 정도 블로그를 보면서 쭉 읽어보는 게, 예, 더 좋을 것 같아요. 저희 가면은 뭐 가끔 뭐 정말 좋은 정보임에도 불구하고 뭐 방송하다 빠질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블로그를 보고, 예, 한번 쭉 보면서, 음, 내용 한번 좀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보면 날씨가 흐렸던 오월, 아, 이분이 또 오월달에 이렇게 다녀가셨어요. 예, 새벽부터 이날 이제 오시기 그, 그날, 네, 당일날 이제 새벽에 비가 내렸고, 그러니까 이렇게 아침이나 새벽에 비가 오면은 이 갯벌 같은, 예, 체험장 이제 야외 활동이죠. 하시기에는 상당히 좋죠. 날씨도 좀 해가 이게 쨍쨍거리면요 힘들거든요. 예, 이게 왜냐면 장시간 놀다 보면 막 새까맣게 타고 뭐 또, 어, 심한 분들은 막 그 화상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런 갯벌이나 해변에서 노시는 분들은 자, 이제 해가 없는 이제 이런 날씨가 좋긴 하, 합니다. 예. 야, 어저께도 저희 여기 카페 거리에 보니까 어저께 한 뭐 최고 기온이 뭐 한 삼십이 도, 삼십사 도, 삼십사 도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낮에 해가 많을 때는 안 나오시더라고요. 예, 그만큼 차라리 이런 해안가에서 놀 때는 그냥 이렇게 좀 어, 어, 흐린 날씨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예. 자, 위치는 이제 지도에서 보시면 마시안 <clears throat> 어촌체험 휴양마을, 예, 인근이네요. 예, 그쪽 이제 건너편 쪽이 되겠고, 자, 한번 이 안녕 내 사랑 모모님 블로그를 참고하셔, 해보셔도, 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게, 어, 이 갯벌 체험장 이제 방문을 하시기, 하실 때는 뭐 오전 몇 시에 가자 뭐 이게 아니고 이렇게 오시면 안 돼요. 예. 이 포인트가 있는데 이 포인트는 물때를 확인을 해야 합니다. 예, 물때를 반드시 확인하고 오셔야 되는데 이게 왜, 왜냐면 매일 물이 들어오고 나가는 게 이게 다르거든요. 시간대가. 그러니까 막 잘못 오시면은, 예, 조개 캐려고 딱 왔는데 물이 뭐 찰랑찰랑 거린다. 예, 이게 수영만 하다 가셔야 돼요. 이렇게 되면. 예, 그러니까 물때를 확인하시고, 예, 물이 빠졌을 때, 예, 그때 오셔야 되는데, 자, 이분은 갯벌 체험 문의 전화라고 그래서 아마 요, 그, 이제 그 체험장의 관리 어떤 이제 관계자분들 연락처를 여-, 올려놓으신 것 같아요. 근데 요것도 좋긴 한데, 그 네이버 검색창에 영종도 물때, 영종도 물때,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자, 그 이제 그 뭐 만조, 그러니까 물 들어오고 빠지는 시간 확인이 가능하세요. 예, 그렇게 해서 확인하신 후 이제 오시면 되실 것 같고, 아, 물론 날씨도 한번 체크는 해보셔야 됩니다. 예, 또 비가 많이 오거나 또 너무 이 햇빛이 뜨거운 날은 이 갯벌 체험장이 사실 뜨거우니까 다니시기가 좀 힘드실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뭐 이렇게 뭐 큰 책모자 이런 거 쓰고 하실 수도 있는데 또 너무 더우면, 예, 또 어르신들은 잘못하면 이 또 너무 더우실 때 위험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능하시면 너무 덥지 않은 날 이렇게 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어, 한번 읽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우리가 간 날은 저조기. 그러니까 이 저조기라는 게 물이 가장 많이 빠지는 시간이랍니다. 예, 그래서 앞뒤로 두세 시간, 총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체험이 가능했다. 그러니까 물이 많이 빠질 때는, 그러니까 조개를 이렇게 뭐 캐는 시간이 한 네 시간에서 여섯 시 정도, 여섯 시간 정도 이렇게 가능하다라는 말씀이시고, 자, 그래서 요 날 오월달 요 가신 날은 열 시 전에 이제 들어가서, 예, 물이 이제 쫙 빠졌을 때가 열 시 전이었나 보죠. 열 시 전에 들어가서 다섯 시, 아, 이건 뭐 풀로 놓으셨네요. 예, 그러니까 이만큼 이게 재밌는 거예요. 아이들 데리고 가면 이게 아이들이 이게 노는, 이 잡고 막 이 뻘에서 놀고 이러는 게 참 이게 좋거든요. 예. 자, 사진 한번 볼게요. 예. 자, 보시면은 이제 요런 모양, 요런 모습. 예, 갯벌 체험장. 예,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면은, 어, 제가 지금 이 카, 이, 저 모니터하고 좀 멀리 사실 떨어져 있어요. 예, 그래서 좀, 음, 좀 가까이 보면은, 예, 뭐, 이렇게 체험장이라고 이렇게 건물이 이렇게 한 동이 보이고, 자, 그 밑바닥에는 이제 바닥에는 이제 이런 것도 조성이 돼 있네요. 제가 요 최근에 안 가봤는데 이게 올해 이렇게 조성이 된 건가? 뭐 조성보다는 설치죠. 예, 이렇게 이런 것도 해놓고, 이제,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징검다리, 예, 돌다리, 이런 것도 해놓고, 예, 예, 돼 있습니다. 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예, 이 애들 밥 안 먹어. 음. 예, 예, 아, 그, 다, 다름이 아니고 저희 동생도 여기 나와 있는데, 저희 애들이 있거든요. 예, 네, 예, 오늘 밥 차려줄 사람이 없어갖고 밥 좀 차려주고 하라고. 예. 저희 뭐 이런, 뭐, 그 편집 안 할 거예요. 이런 거 그냥 막, 막 해야 되니까. 예. 아무튼 뭐 좋잖아요. 삶이 묻어나는 방송. 예. 자, 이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마시안 갯벌체험장 찾아가기. 예, 물론 이제 이런 정보를 아시면은 찾아가셔야 되는데, 그냥 심플하게 내비게이션으로 마시안 갯벌체험장, 자, 이렇게 하시면 다 나와요. 예, 그렇게 찾아가시면 되고. 자, 혹시라도 뭐 내비게이션에 이게 안 나온다 이러면은 어, 뭐, 마시안 탐앤탐스, 예, 그 바로 옆이라고 하네요. 예. 그래서 탐앤탐스, 마시안 탐앤탐스 이렇게 검색해서 가보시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 자, 자, 요 사진이 이렇게 또 이렇게 예쁜, 예, 뭐 어떤 구조물 조각, 예, 참 예쁘네요. 뭐 T자인데, 예, 아무튼 이렇게 해안가에 이런, 뭐 모르겠어요. 무슨 뜻으로 이렇게 T자 이런 거를 설치했는지 모르겠는데, 예쁘잖아요. 예, 예쁘게 봐주시고, 사진도 몇 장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올리시면 또 이런 거 배경으로 찍으시면 또 멋이, 멋나요. 뭐 사람도 막 부러워하고, 예, 그러니까 오셔서 사진 많이 찍어서 올리시고, 자, 음. <clears throat> 패스. 자, 그 다음에, 자, 중요한 이제 이 체험장 요금에 대해서 한번 쭉 볼게요. 자, 여기 현금 필수라고 하고 느낌표가 쫙 찍혀 있네요. 예, 그게 뭐, 요 내용은 뭐냐면 카드와 현금 모두 된다고 했었는데, 어, 실제 가보니 현금으로만 이제 결제를, 예, 받았다. 그래서 현금을 챙겨가야 한다. 자, 이것도 뭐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카드만 요즘 대부분 카드만 들고 가시는데, 사실 이것도 카드 또 안 된다고 막 앞에서 막 스트레스 받고 화내고 그러지 마시고, 예, 이런데 또 분위기가 또 이렇잖아요. 여러분 그냥 현금 또, 예, 그냥 뭐 많은 비용 아니고 한 몇만 원은 갖고 가세요. 예. 그래서 이런 데 가서 또 현금 없다고 막 스트레스 받고 뭐 카드 왜 안 되니 이렇게 하지 마시고, 예, 현금 갖고 가셔가지고 즐거운 시간 되시고, 예, 되시면 좋겠다는, 예, 그런 영스카가, 예, 어떤 조언을, 예, 드렸고요. 그 다음에, 자, 사진을 확대해 봤는데, 여기 요금표가 있죠? 예, 대인이 만 원, 예, 소인이 오천 원인데, 이게 <laughs> 조금 대인이, 이게 대인보다는 사실 소인 어린이가 많이 캘 것 같은데, <laughs> 예, 어떤, 예, 뭐 어떤, 어, 어떤 대인, 소인 이 기준에 따른 이제 금액은 나눠놨습니다. 대인 만 원, 소인 오천 원, 어린이 삼천 원. 자, 호미 빌리는데 호미 필수죠. 예, 굳이 준비 안, 안 해가셔도 천 원, 장화 이천 원, 예, 요 정도. 예, 그 다음에 보증금이 있네요. 또 뭐 이천 원 정도의 보증금이 있고, 이 보증금은 이제 뭐 어떤, 여기 보니까 이런 금액으로 입장료를 내기, 이용료를 내게 되면 뭐 조끼 받나, 아, 조끼를 뭐 빌려주는 모양이네요. 아, 혹시라도 물이 갑자기 들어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 보증금은 이제 전체적으로 이천 원을 책정이 돼 있고, 그러니까 단 장화만 보증금이 팔천 원이니까 이 보증금, 그러니까 장화가 있으신 분들은, 예, 뭐 우비 장화 아이들 이런 거 있잖아요. 신고 가시면 되세요. 예, 그렇게 해서, 예, 굳이 보증금 안 내시고, 보증금 팔천 원이니까 장화만, 예. 예, 이렇게 해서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용하시면 되실 것 같고, 자, 그 다음 주차 정보 한번 넘어가 볼게요. 예. 체험비를 내고서 받는, 아, 체험비를 이제 내어, 내시면은 주차 이용권을, 예, 이제 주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나갈 때, 그, 요, 이제, 뭐야, 주차권을 내고 나가시면 되, 되실 것 같고, 자, 이외에 그냥 뭐 와, 와서 이용 안 하고 주차하시는 분들도 계신가 봐요. 뭐 한 시간 이천 원. 예, 참고사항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여기에서 자, 한 가지 또 눈에 띄는 거 한번 볼게요. 체험 시간 대비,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이제 전체적으로 뭐 네 시간, 다섯 시간 놀아, 이제 조개를 채취를 하셔도 좋은데, 그러니까 이게 일 인당인가 본데요. 뭐 이 킬로그램까지 가능하다는 것 같아요. 이 킬로그램까지. 그러니까 뭐 어떤 분들은 뭐 정말 장사하시려고 그러신 분은 아니시겠지만, 뭐 장비 같은 거 뭐 정말 전문적인 장비 갖고 와서 막 하지 마세요. 그냥 적당히, 예, 이렇게 놓으셔야지. 그래야지 다른 사람 것도 좀 남겨주셔야죠. 예, 그러니까 뭐 그렇게 해서 이 킬로그램를 아마 제한해 놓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마 나갈 때 요 뭐 무게는 좀 재, 재겠죠. 예, 재고, 예, 이 킬로그램 넘으면은 뭐 모르겠어요. 돈 주고 더 사가는지, 예, 예, 뭐 하여튼간 뭐 이 킬로그램까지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뭐 갯벌 체험할 때 이렇게 이제 신발들, 슬리퍼들, 요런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왜, 왜냐면은 이 현장에서 이게 빌리는 게 내 거 갖고 가면 사실, 아우, 막 차 타야 되잖아요. 차 안에 막 뻘 묻고 모래 잔뜩 들어오고, 이거 세차하려면 이것도 장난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거 감안하셔갖고, 예, 빌리시면 되실 것 같고. 자, 이렇게 호미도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뭐 호미 굳이 따로 준비 안 하셔도 되, 되시겠고요. 자, 마시안 갯벌체험장 정보, 이게 남녀 이렇게 세면장도 있고, 뭐 이제 온갖 뻘 같은 게 묻을 테니까 가서, 예, 씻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매점. 자, 우리가 이제 뭐 준비록지 안에 갔다 먹는 거를, 뭐 주변에 뭐 식당들이 또 많긴 해요. 그래서 다니시면서 뭐 잠깐 중간에 나와서, 예, 매점에서 뭐, 드-, 아니, 저기 뭐 주변 식당에 드셔도 되지만, 그게 싫다. 뭐 아이들이 정말 너무 재밌는데, 어른들끼리 애들 띄워놓고 또 가기 그렇잖아요. 뭐 맛난 거 먹으라니까. 그럴 때는 매점 가서 컵라면 이런 걸 때우세요. 애들 즐겁다는데. 예. 이렇게 매점 이용하시면 되시고. 자, 그 다음에 요 이제 눈에 띌 만한 게 요 해수가 있어요. 해수. 예. 조개 캔 거를 요 해수에 담아갖고, 예, 그 생생한, 싱싱한 그 느낌 그대로, 예, 담아갈 수가 있다고 그래요. 집에. 예, 요런 거 좋은 아이템이네요. 예, 해수에 담아서, 예, 마시안 해변에 이 느낌, 생생하고 싱싱한 느낌을 집까지 가져가는, 예, 요런, 예, 아이템. 예, 참, 어, 아, 이게 이런 것도 필요해요. 사실 이게 그냥 뭐 딱 벌려놓고 그냥 뭐 캐, 뭐 해, 뭐 이거보다는 이거 얼마나 세심하세요. 이거 운영하시는 분이. 진짜 참 좋습니다. 예.
어, 뭐 지금 식사 시간이 돼서, 예, 저는, 저는 이따가 방송 끝나고 가겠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시면, 예, 특 서비스. 자, 해서 이게 뭐냐면은, 자, 이게 해감대 미리 이, 저기, 이쪽 이제 운영하시는 분이 이, 저기 뭐 뻘에서 캐낸 조개를 미리 해감을 이렇게 시켜 놓으신대요. 예, 그러니까 모래, 이 해감이 뭐냐면은 이 살아있는 조개를 물에 담궈서 해수에 담궈 놓고 모래를 빼, 모래나 뻘을 뱉어내게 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 놓고 이제 본인들이 이제 캐온 조개를 갖고 오면 이걸로 이제 교환을 해준다는 이제 이런 건데, 아, 이 참, 이 세심해요. 이 배려죠. 이, 이, 이런 분들이 영종도에 좀 많이 계셔서 좀 이렇게 이런 체험장이나 이런 운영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얼마나 이게 배려심이 좋습니까? 예. 정말 영스카도, 영스카 티비도 이렇게 배려하는 방송 할게요. 예. 그래서 아무튼 이제 뭐 비용은 모르겠어요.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예, 하시면 될 것 같고, 바꿔가세요. 뭐 집에서 어차피 그거 하다가 그거 해, 집에서 그 해감 하지 마시고, 그냥 비용 조금 들더라도 바꿔가세요. 예. 뭐 남아, 남으면 바꿔가시고, 또, 자, 밑에 보시면 여기 썰매. 자, 이 썰매가 있어요. 이, 이 딱 보면 문구점에서 예전에 뭐 오천 원씩 팔았던 요 썰매인데, 여기 이 뻘에서 이제 어른들이 앞에서 막 끌어주고 애들 뒤에 타고 막 하, 막 이러면서 이런 건, 이런 느낌으로 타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참 애들도 좋은데, 특히 어른들 중에서 이 다이어트 하실 분들, 예, 뻘에서, 예, 배 쨍쨍거리는 데서 애들 뒤에 태우고 한 삼십 분만 도셔도 한 십 킬로그램 정도는 <laughs> 무난히 빠지실 것 같습니다. 예, 아주 좋아요. 예, 애들 좋, 애들 좋아하잖아요. 하세요. 예, 살도 빼고, 예, 일거양득. 예, 얼마나 좋아요. 자, 이런 느낌. 예, 아무튼, 예, 전체적으로, 자, 그 밑에, 그 한번 또 볼게요. 그 밑에 보시면, 예, 예, 식사하고 오세요. 예, 예. 아, 저희, 저, 같이 근무하시는 분들이 저희 지금 점심때라서, 예, 식사를 하신다고 그래서, 예, 저는 이 방송 때문에 또 하다가 끊고 나가기 좀 그렇죠. 예. 음, 뭐, 뭐 먹고 사는 게 중요하긴 해도 또 방송이 또 우리 이 방송인들은 또, 예, 집중해야 됩니다. 예, 아무튼. 자, 우리 주변에 이제 사는 어떤 이제 뭐 어떤 새들이죠. 바닷새들. 예, 이렇게 흰물떼새, 괭이갈매기, 왜가리까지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고, 자, 밑에도 뭐 이렇게 세 개, 예, 세 마리. 근데 뭐 나와 있질 않네요. 뭐 제가 그 동물 전문가가 아니라서 뭐 안내는 못 해드리지만, 네, 아무튼 뭐 이 정도 볼 수 있다는 거. 흰물떼새. 이 괭이갈매기하고 왜가리는요, 여기 저희 이쪽 구읍배터 요 카페 거리에도 어, 꽤 많이 날아다녀요. 예. 예, 얘네들이, 어, 지금 사실 개인적으로 <laughs> 사육감 안 줘, 안 주거든요. 예, 주면은 자꾸 아는 척하고 막 머리에서 돌고 어쩔 때 막 때로 돌아요. 아, 무섭더라고요. 그래서 안 주거든요. 그러니까 가끔 오시는 분들은 주세요. 주시고. 근데 얘네들은 요즘 이제 좀 날씨 서로 익었는지 예, 인사도 하고 가요. 뭐 괜히 쓱 가다가 뭐 갈매기가 막 깍깍 이러고 가기도 하고, 예, 뭐 또 뭐 그렇죠. 친해지면 좋잖아요. 동물이든 사람이든. 네. <clears throat> 음, 그래서 아무튼 이제 요런, 예, 자, 느낌. 오전 아홉 시까지 비가 왔다는, 비가, 예, 이제 안개가 이제 자욱하게 끼었다라는, 예, 말씀이고, 자, 이날은 어쨌든 조개를 캐는데 이제 좋은 날씨였는데, 다행히 그 왜 그러냐면 흐린 날씨였고, 다행히도 바람은 많이 불지 않았다. 그래서, 예, 그렇다고 뭐 춥지도 않았다. 그래서 야외 활동하기, 특히 조개 캐기 좋은 날씨였다라는, 예, 여기까지의 느낌. 음, 그, 또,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떤 이제 후기를 정리를 해, 해 주셨는데, 마시안 갯벌 체험장의 이제 그 느낌을 또 다녀오신 느낌까지, 예, 적어 주셨네요. 우리 가족은 발이 푹푹 빠지는 뻘로 조개를 캐러 다녔는데 마시안 갯벌은 장화를 신고 단단한 모래를 걷는 느낌이었다. 예, 이게, 이게, 이게 참 이게 메리트인 것 같아요. 이게 너무 푹 빠져도 사실 좀 이동하고 이러면 힘들거든요. 예. 그래서 뭐 이 정도 막 푹 빠지는 거 아니고 어느 정도, 예, 하드, 하드한, 예, 그러니까 밟아도 너무 빠지지 않는 이런 느낌이 좋았다라는 말씀이시고, 자, 이날은 날씨도 좋았고, 뭐, 물론 오월이니까 사람, 이제 지금 이제 칠월이잖아요. 이때는 이제 사람이 많을 때니까, 예, 예, 아무튼, 예, 사람이 분명히 많을 거예요. 많습니다. 예. 그 다음에, 오월, 이날은 이제 오월이기 때문에 많지 않았다는 이제 말씀이었고, 그리고 물때만 잘 맞춘다면 아이와 함께 방문하기 좋은 영종도, 예, 영종도의 마시안 갯벌체험장, 마시안 갯벌체험장 꼭 한번 다녀가시길, 예, 저도 적극 추천합니다. 저희 아이들 가, 갔다 왔어요. 저도 다녀왔는데 한 이 년 전, 이게 막 뭐가 형성이 되기 전에 이렇게 다녀온 것 같아요. 이 년, 삼 년 전. 예. 근데 좋더라고요. 아이들 아주 그냥 좋아해요. 예. 그 다음에, 예. 음, 그러니까 이 형광조끼가 이게 뭐냐면은 이제 사람이 혹시 위급한 상황에서, 예, 그러니까 물때 막 물이 들어오는데 이게 막 캐다 보면 정신 없어갖고 이게 물이 막 들어오는지 모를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형광조끼를 반드시 입으셔야지 된답니다. 그러니까 여기 아마 입장료를 낼 때 형광조끼를 이제 대여를 해 주는데, 자, 이게 보시죠. 이게 꽤 멀리서 지금 찍은 사진이거든요. 예, 자, 한번 이거 꺼볼까요? 자, 끄고, 자, 자, 이렇게 보이시죠? 예, 눈에 띄어요. 이렇게 형광색 이렇게 입으면. 예. 그런데 요거를 입지 않고 만약에 입장을 하시게 되면, 자, 마이크로 나오라고 방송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래도 버티고, 버티고 안 나오시는 분들이 있으면, 예, 출동을 <laughs> 하신다고 합니다. 출동. 자, 출동. 예, 꼭 잊지 마시고, 이분들, 예, 고생하시는데 출동 안 하시게, 예, 방송 잘 들으시고, 그, 나오시고, 혹시라도 안 입고, 입고 들어가세요. 규칙이잖아요. 예. 예, 들어가셔야 됩니다. 입고. 자, 아무튼, 근데 이게 뭐, 캐다 보면 또 잠깐, 뭐, 욕심을 부려서 저 멀리, 아, 이거 위험하겠다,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분들, 이분의 우리, 예, 모모님, 예, 말씀은, 그러니까 어떤 이제 하이 레벨, 고레벨, 아, 하이 레벨, 떡 쪽에, 아, 이 떡 쪽에, 아, 이, 그러니까 아무튼 이제 그 인근에서 이렇게 노셔야지. 그러니까 뭐 정말 전문적으로 막 이렇게 어떤 장비 갖고 하실 거 아니면 멀리 가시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이게 정말 멀리 가다 보면 막 이 캐, 캐는 재미가 있잖아요. 막 이것도 잡히고 저것도 잡히고 이러다 보면 뭐 거의 물 근처까지 가게 되거든요. 이거 돌아 나올 때 힘들어요. 그러니까 적당한 선에서 이렇게 놓으시고요. 예. 자, 이렇게 봐도 이제 정말 멀리 보이네요. 예. 자, 걸어도 걸어도 끝이 없는 갯벌. 예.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물 빠지면은 이게 넓게 보이거든요. 예. 너무 멀리 가지 마시고, 예. 자, 그 다음에, 예, 이제 밑에는 쭉쭉 이렇게 사진들. 자, 여기 뻘의 이제 모습이에요. 예, 이렇게, 요런 거 캐시는 건데, 예, 자, 모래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봐서는 좀 뭔가 이렇게 좀, 예, 뻘이라서 이렇게 좀, 어, 그러니까 뻘 그대로 특유의 색 있죠. 예. 예, 이제 그런 색이 이제 나고 있는데, 사진상으로는, 자, 이렇게 가까이서 또 들여다보면 이제 이런 모래사장, 이제 모래도 깨끗한 모래가 보인다. 예, 이렇게. 아, 좋네요. 이렇게 아이들이, 예, 모래 밟고 푹푹 빠지지 않고, 예, 이렇게 노는 모습. 자, 이렇게 손에 올려놓고, 아이고, 두 개, 예, 모양이, 예, 아, 이, 이 무슨, 예, 하여튼 모습, 이렇게 뭐 토끼인가요? 예, 뭐 이런. 예, 아이들이 이게 참 어떤 이렇게 예술적인 이 창의성도 이 조개 껍데기 같은 거 보면은, 예, 좀 어떤 그런 것도 좀 발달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예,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음.
자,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이제 쭉쭉 뭐 이런 것도 있고 캤는데, 아이고, 정말 이거 알차게 놓으셨네. 예, 이렇게, 예, 조개 껍질로 무슨 성도 만들고요. 예, 아유, 이게 참 좋네요. 이게 얼마나 이게 행복합니까? 뭐 다른 게 행복이에요. 예, 이런데 수도권 가까운 데 오셔갖고 아이들 데리고 노세요. 이렇게 즐거, 즐거워 보이시잖아요. 아, 막 이, 이거 봐도 이 해피한 느낌이, 아, 이 저희 사무실 온통, 예, 차고 있습니다. 예. 자, 이렇게. 자, 아유, 정말 너무 성의껏 써주셨다. 이렇게 이런 많은 글들이, 예. 참, 그러니까 이, 내, 안녕, 내 사랑 모모님, 더 자세히 읽으실 분들은, 예, 한번 가서, 그러니까 미리 오시기 전에 한 번 정도 이런 분들, 이제 블로거님들의 글을 읽고 오시는 것도 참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예, 그래야지, 왜냐면 즐겁게 놀 수 있으니까, 막 우왕좌왕하지 않고, 이런 데 또 오시다 보면 우왕좌왕 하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어떤 이제 즐거운, 예, 조개 케이크, 케이크, 이 체험을 하시려면, 예, 이렇게 미리 정보를 받고, 어, 정보를 한 번 정도 보시고 오시는 게 좋다. 자, 여기까지, 예, 방송 이제 정리하고, 이따 오후에는, 예, 뭐 마찬가지로 또 예고 없는, 예, 방송 시간, 예, 방송 막힙니다. 저희 영스카 티비는, 예, 뭐 그냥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말고 뭐 이런 티비예요. 예, 이런 방송입니다. 예, 심플하게 이제 그렇게 가려고 하고 있는데, 음, 어떤 이제 진짜 좋은 정보나, 어, 단 좋은 정보, 그러니까 그 다음에 어떤 이슈, 영종도에 대한 이슈, 이런 재밌는 거리가 있으면 바로 방송 키겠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좀 자주 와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예, 자주 와 보시고, 그 다음에 뭐 구독자, 뭐 조회수 이런 거 신경 쓰면 이 방송 못 해요. 사실 그냥 막 하고, 예, 뭐 조금이라도 뭐 압니까? 누구한테는 별거 아닌 거, 아닌 정보일 수 있어도 또 누구한테는 정말 큰 정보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막 올리고, 예, 뭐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구독자 신경 안 쓰고, 예, 방송 시간 신경 안 쓰고, 즐겁게, 다 즐겁게 재밌게 하는 방송이, 예, 되는, 예, 그런 방송, 티비 영스카. 자, 여기까지 오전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구독하고 좋아요. 어저께 제가 살짝 말실수를 했는데, 예, 가능하시면 눌러주세요. 예, 꼭 해주시고, 예, 어, 뭐냐면은, 이제 보거나 말거나 이건 여기에서 뭐 또, 어, 누르거나 말거나 제가 말실수를 했는데, 예, 눌러주세요. 예, 눌러주시고, 나중에는 뭐 구독 누르기 캠페인, 뭐 이런 행사도 한번 하려고 하거든요. 예, 아무튼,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뿅.